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결국도 잠이 들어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결국도 잠이 들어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진짜 우리 되게 열심히 한다. 우리 짱구 품바님 한번 봐주세요. 우리 신이 품바하고 둘이 너무 이쁘죠? 네. 의상도 우리 색 싹 맞추고 여기 선도부가 지금 조장해가지고 이렇게 옷을 이쁘게 입었어요. 몇 번 경고받더니만 옷 이뻐진 거 봐요. 와 진짜 고마워요. <laughs> 와, 오래간만에 저희가 오프닝으로 난타를 잘 안 하는데 오랜만에 한 게 계시는 분들이 보니까 시원한 거 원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또 올려드려봤습니다. 시원하셨어요? 네. 이제 퓨전 난타도 한번 할까요? 네.
알랑가 몰라 왜 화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말끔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아리까리하면 까리해, 알랑가 몰라 we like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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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party 해. 있잖아 말이야, 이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말이야, 용기 패기 뿔기 멋쟁이 말이야, 너가 듣고픈 말 하고픈 게 난데 말이야. Damn girl, you so fucking sexy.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알랑가 몰라 왜 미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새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빨리빨리 나서 난리네, 알랑가 몰라 난리 난리 나서 빨리 해. 있잖아 말이야, 너의 머리 허리 다리 종아리 말이야, Good feeling feeling good 부드럽게 말이야, 아주 그냥 소리 나게 소리 나게 말이야. Damn girl, I'm a party mafia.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Gonna make you sweat, gonna make you wet. You know who I am. What say? Gonna make you sweat, gonna make you wet. You know who I am. What say? What say? What say? What say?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얘가 틀린 거예요. <laughs>
힘을 모아 하나로 뭉쳐서 기상을 높여라.
<laughs> 야, 진짜 오랜만에 뛰려니까 힘드네. 그래도 괜찮죠? 괜찮죠? 진짜 난타란 이런 거예요. 그냥 음악에 맞춰서 또 음악 없이, 우리 서비스로 음악 없이 우리 난타, 우리 원조 난타 한번 해볼까요? 해도 될까요? 그냥 노래해요? 해도 돼요? 저희가 정말 우리가 이 난타라는요, 하나 장구 하나 치는 거하고 또 하나 장구가 하나 더 두 개 치는 거하고 또 북이 들어가는 거하고 꽹과리가 들어가는 거하고 정말 소리가 다 다양하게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난타가 뭔지 저희가 한번 쳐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공연장에서 진짜 몇 년 전에는 옛날에 저희 아버지 때 계실 때는 많이 했는데 요즘에 잘 안 했었는데 요번에 저희가 연습실에서 또 해보니까 새로운 맛이 있어서 정말 전통 난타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난타가 뭐냐? 정말 두드리는 게. 예, 그래서 저희가 요거 한번 쳐드릴게요. 괜찮죠? 네, 근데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진짜 이게 스트레스 푸는 데는 이게 최고예요. 예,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 짱구랑 우리 항이 품바랑 둘이 예, 먼저 시작을 하고 하나 치는 것과 두 개 치는 것과 세 개 치는 것과 어떤 게 다른지 여러분들 소리 한번 들어보시라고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우, 음악, 음악 없이 이렇게 치는 것도 신나죠, 그쵸? 아, 이게 스트레스. 감사합니다. 아, 다 나눠 가질까요? 잘 들어야지 뭐.
상품권 줄 거잖아, 오늘.
어?
상품권 주고.
신세계 상품권이라고 이거.
그러니까 이마트 상품권.
그래.
그거 줄라는 거 아니야, 나한테?
아니야, 안 줄게.
아니야? 그래, 알았어. 네, 그러면 제가 한 걸로 다시 변경 사항 있겠습니다.
나 인사 좀 시켜줘. 들어가야지.
지금까지 마누라였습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저희, 어, 저희 단장님이시죠. 아주, 어, 유능하고, 어, 아주 참 욕심이 없는 친구입니다. 예. 어, 저희 단장님은요, 예, 어, 음악 큰 걸 싫어합니다. 그리고 저희 단장님은요, 밥을 잘 안 처먹습니다. 맨날 내가 먹어가지고 살찌고 있어요. 자, 지금까지 고생한 우리 윤정 품바에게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쪽에도 빼먹으면 안 돼.
마이크 주고 가시죠. 아, 오늘 맨날 아, 야치가 울려 야치가 울려 어디를 반가운 어디를 반가운 소식이 있으려나 기다려도 기다려도 서울과 그 사랑이 오지를 않네 오지를 않네 오늘도 산같이 날이 속네. 신세 사가시가 울려 야시가 울려 어디를 반가운 어디를 반가운 북 네 개만 해주세요. 북 네 개 다 기다려. 이걸, 이걸 양쪽으로 벌려주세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가운데 서울과 그 사랑이 오지를 않네 오지를 않네 오늘도 산같이 나를 속였네. 아, 감사합니다. 또, 또 이렇게 많이 팔아주시고, 아, 정말 고마워요. 예, 참 옛날 노래 좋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이런 명곡 불러보니까 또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나가지고 또 연장사에 욕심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늘은 내가 북을 항상 많이 했던 그런 공연보다 원래 기존에 있는 음악으로 허야라는 작품 있죠. 허야, 우리 품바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그 허야라는 곡으로 제가 북을 한번 시원하게 올려드린 다음에 저 이제 소생은 이제 떠나야 됩니다. 왜 떠나야 되냐? 화장실 가야 돼요. 오줌 마려가지고 제가 이제 떠나도록 하고 나영이 가수님이 또 나올 거예요. 예. 자, 오늘은 짧습니다. 오늘은 짧게 하고 내일은 제가 정말 예, 내일 오시면 좋아요. 내일 공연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내일은 정말 예, 어, 어, 이때까지 아니 품바가 아, 저런 공연도 했었나 하실 분들이 계신데 예, 옛날에 많이 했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제 원래는 그 유튜버 세상이 오기 전에는 많이 했던 공연들을 내일 한번 오랜만에 새록새록 한번 불쇼도 할 거예요. 불, 불쇼. 내일 불쇼 해가지고 집에 갈 적에 내일 불쇼 해가지고 여기 불 질러가지고 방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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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지. <laughs> 내일. <laughs> 불쇼도 내가 참 잘했거든요. 불쇼도 그냥 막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는 게 아니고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절로 갔다가 저랬다가 벗었다가 입었다가 벗었다가 입었다가 막 그래요. 예, 그런 불쇼까지 제가 가능하니까 내일 또 어, 그거는 이제 여기서 하면 방화방으로 잡혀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안 하고 어, 전통 공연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북을 허야를 치기 전에 어, 마이크 테스팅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에코를 주고 예, 북 소리도 잘 느껴야 되거든. 요 네 개가 소리가 다 틀립니다. 지금부터는 불쇼 한번 올라가고 어, 우리 나영이 가수님 나오기 전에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가 나를 내가 나를 사는 때는 너도 나도 아무것도 몰라. 비싼 미치고 걸어지고 아마 그게 사랑일 거야. 이유도 없는데 봄꽃이 지나고 얼굴 눈물이 흐르네. 허야 땅을 보니 주인주는 눈으로만 바라보던 허야 땅을 보니 추억은 올맹이만 어디야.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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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몰라 나도 몰라 인생이 몰라 너도 나도 어느 무엇도 몰라. 울었다가 웃었다가 두 번 살고 있는 아마 그게 인생일 거야. 별것도 아닌데 낯설지 않고 입술은 웃는데 두 눈에는 눈물이 어야 흰겨울이 아침에는 무지하기만 하나 둘 어야 검은 거지 나쁜 눈에는 꽃장이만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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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정말 오랜만에 난타를 했습니다. 자, 힘들어라. 자, 그러면 이거를 치운 다음에 이번에는 물건이 많이 팔렸기 때문에 이렇게, 아, 이걸 아직도 이렇게 제 딸입니다. <laughs> 아니, 야, 제 여자인데, 예. 아, 사실 정말, 어, 정말, 어, 열심히 했습니다. 지금도 열심히 하고, 원래는 제가, 어, 무대에, 어, 안 세우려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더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들 올려, 올려드리려 했는데, 저희 작은 거인 난타학원의, 어, 기본, 기본적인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리고, 어, 혹시라도, 어, 괜찮다, 퀄리티가, 어, 조금 어느 정도, 아, 타 학원과는 좀 틀리구나라고 생각하시면은 아산 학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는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뭐더라? 사공칠육에 일이사육. 그렇죠. 아산시 온천동 칠십사 다시 구 됐네. 자, 여러분들, 어, 긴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무대에 사람 많은 데서 이렇게 처음 이렇게 서보는 게 정말 어, 힘든 일인데, 자, 저랑 똑같이 따라합니다. 왜? 제 제자니까. 정말, 아, 진짜, 다른 분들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저의 품을 갖다가, 제 품을 갖다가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이분이. 어, 우리, 어, 좀, 참, 참, 조금 있으면은 일, 이 년 후에는, 어, 저 못지않은 우리 강사님이 되기 위해서 꿈을 꾸고 있고, 저희하고는 정말 틀립니다. 왜? 예, 저는 생활체육협회의 난타, 예, 이제 강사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어, 모든 문화원이나 그런 센터에, 어, 잘 좀 이렇게 좀 섭외 좀 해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자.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어? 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첫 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 맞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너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아, 아니 진짜.